동아시아에서 긴장이 고조된다는 뉴스가 나오면 왜 한국 증시는 미국이나 유럽보다 더 빠르게 반응하는 걸까요? 한국이 약해서일까요? 투자자들이 유난히 불안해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유는 심리보다 훨씬 더 구조적인 곳에 있습니다. 사실 잘 말해지지 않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게 중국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일본과 중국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면 만약 지역 긴장이 통제 범위를 벗어날 경우 한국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한국은 늘 공급망 다변화를 이야기합니다. 미국, 유럽, 인도, 아세안. 전략적으로 들립니다. 안정적으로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슬로건을 잠시 내려놓고 실제 수출 데이터를 보면 중국은 여전히 여러 해 동안 한국의 최대 혹은 두 번째로 큰 무역 상대국입니다. 특히 반도체, 전자부품, 산업용 화학제품, 중간재 같은 핵심 산업에서 그 비중은 더욱 큽니다. 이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규모가 아니라 역할에 있습니다. 한국은 중국에 단순히 완제품을 파는 나라가 아닙니다. 한국은 중국이 다시 생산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을 팝니다. 칩입니다. 부품입니다. 공장의 핵심 소재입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가 둔화되거나 정치적 요인으로 무역 흐름이 흔들리면 그 충격은 중국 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주 빠르게 한국으로 되돌아옵니다. 완제품만 수출하는 나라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말입니다. 이 위험을 이해하려면 지금 일본을 봐야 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일본과 중국의 갈등은 성격이 달라졌습니다. 외교적 마찰을 넘어 경제 전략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본은 첨단 기술, 특히 반도체 관련 소재와 장비의 수치를 점점 더 엄격하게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반응은 시끄러운 정치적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매우 미묘한 방식이었습니다. 통관 지연, 검사 강화, 기준 적용 방식의 변화. 전면적인 제재도 아니고 공식적인 경제 전쟁 선언도 아닙니다. 하지만 효과는 분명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투자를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주문은 불안정해졌고 금융시장은 그 신호를 즉각 반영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일본은 내수 시장이 큽니다. 경제 구조도 더 다양합니다. 외부 충격을 흡수할 여지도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박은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와 같은 일본 중국 시나리오가 지역 전체로 확산된다면 한국은 과연 어디에 서게 될까요? 한국은 일본보다 더 취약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구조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한국 경제는 소수의 수출 중심 대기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들은 단순히 중국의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생산, 조립, 물류까지 중국 공급망과 깊게 연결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 중국은 고객일 뿐만 아니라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둘째, 한국의 내수 시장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수출은 선택이 아닙니다. 생존 조건입니다. 수출이 흔들리면 고용, 소득, 소비가 동시에 영향을 받습니다. 셋째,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매우 민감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 말입니다. 일본이 비교적 일찍 방향을 정한 것과 달리 한국은 훨씬 더 어려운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일본과 중국의 사례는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현대의 경제 갈등에서는 강한 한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불확실성을 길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기업은 투자를 망설이게 되고 은행은 대출에 신중해지며 사람들은 미래 소득에 대한 확신을 잃습니다. 그 결과 경제는 스스로 속도를 늦추기 시작합니다. 만약 일본 중국 긴장이 장기화되고 지역적 압력으로 확대된다면 한국이 그 영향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한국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가장 영향을 받기 쉬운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장 두려운 시나리오는 경제 붕괴가 아닙니다. 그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진짜 위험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더 위험한 상태, 바로 정체입니다. 장기 저성장, 기업은 모험을 피하고 청년은 재정적 미래를 그리지 못하며 정부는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지원해야 하는 상황. 이것이 바로 일본이 수십 년간 겪어온 길이고 한국 정책 결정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이기도 합니다. 비록 공개적으로 자주 말하지는 않지만 말입니다. 문제는 한국이 중국과 관계를 끊어야 하느냐가 아닙니다. 그건 현실적이지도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진짜 문제는 시간입니다. 지역 긴장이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넘기 전에 한국에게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아 있을까요? 일본은 늦은 조정의 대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중국은 경제를 전략적 도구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영향을 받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그리고 어느 정도로 받게 될 것인가의 문제에 서 있습니다.